기도 다섯 번째인데 오늘은 영적 전쟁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이죠. 호국 외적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고 보훈, 나라를 지키기 위한 분들에 있어서의 있는 공을 기린다. 그래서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육이오가 있고, 어, 제가 이제 살, 어, 부산에서 살 때가 있었어요. 거기서 부교역자로 있었을 때가 있었는데, 저희 집이 유엔 로타리라고 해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유엔에서 지정해준 어, 묘지 공원이 있어요. 그게 그게 한복판에 있거든요. 거기가 굉장히 유엔 로타리가 있는데, 거긴 육이오 때 우리나라 자유를 위해서 생명에 바, 생명을 바친 세계에서 온 장병들의 유해들이 다 거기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아이들 교육 차원에서도 그렇고 저희 교역자 수련회 때도 한번 저희가 거기 갔었거든요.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 있는 어, 기념관에서는 먼저 우리나라 전쟁에 관한 부분들에 관해서 잘 알게 되고, 거기에서 이십 대 꽃다운 나이를 우리나라의 자유를 위하여 이 땅에 유엔군으로 참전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있거든요. 어, 그런데 우리나라에 파병된 젊은이가 이십이 개국 중 약 이백만 명의 젊은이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약 사만 명이 전사했고 또 이천삼백 명 정도가 거기에 안장되어 있는데, 어, 거기 갈 때마다, 어, 많은 또, 어, 마음의, 어, 교훈들이 느껴집니다. 어, 그런데 그때마다 전쟁이 일어난 것을 통하여 참전용사, 아직까지도 살아계신 참전용사분이 계시더라고요. 인터뷰한 거를 들었는데 올해 백삼 세인 문봉화 씨는 당시 수송과 정비 업무를 담, 아, 담당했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쟁의 참혹함을 잊지 말아야 한다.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죽거나 다치거나 지뢰를 밟아서 진짜 많은 사람이 죽는 것을 눈앞에 목도하면서, 어, 전쟁을 그냥 뉴스로 보는 것이 아니라 겪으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참혹한 일인지를 온몸으로 깨닫게 되는 거죠. 직접 전장에 나간 사람들은 이게 얼마나 큰 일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인간의 폭력성과 공격성, 잔인함이 너무 투명하게 눈앞에 드러나는 거죠. 평소에 갇혀 있었던 인간에 있는 끝을 보는 거죠. 또 이와 반대로 재밌는 것은 사람의 선함과 돌봄, 사람의 자비가 더 투명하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의 그 극한 상황 가운데서 인간의 죄악됨과 인간의 하나님께서 주신 선함이 같이 공존하며 드러난다는 거죠.
아무튼 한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휴전 상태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 같은 긴장감이 있죠. 우리는 모르긴 몰라도 항상 우리는 그래서 긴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어, 여수에 오시는 분들, 아, 우리는 남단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이다. 하지만 또 말씀하시는 건 여기 넘어와서 한화가 무기공장에서 제일 먼저 폭격이 된다. 또 여수 정유 기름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폭격이 된다. 여수가 이게 안전하지가 않다. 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무튼 우리가 이 땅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때로는 경각심을 가지고 두려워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평화롭게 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나라 정책이 갈 수 있도록 해줘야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땅에 또 다른 전쟁이 있다고 합니다. 영적 전쟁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영적 전쟁은 무엇입니까? 함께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오늘 찬송가에도 했는데요. 우리 함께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영적 전쟁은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혈과 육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보이는 사람 뒤에 역사하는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에 대한 싸움이라는 거죠. 즉 통치자들에게 그 권력을 가지고 권세자들, 어둠의 주관자들, 이 땅을 주관하는 영적 세계에 사악한 질서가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 뒤에 사단의, 사단의, 사단과 마귀의 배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아닌 뒤에는 마귀의 영향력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과 싸워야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우리 주변에도 좀 어, 살짝 못된 사람들이 있죠. 예, 뉴스를 봐도 못된 사람들이 있죠. 우리 주변에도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에 대해서 싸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뒤에 있는 완고함, 그 뒤에 있는 혈기, 그 뒤에 있는 우울함, 그 뒤에 있는 이간질, 거짓말, 이것을 부추기는 악한 영과 강력하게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 때에도 은혜를 받고 기도하는데 또 하나님에 대한 말씀에 대한 뜨거움이 가슴에 있는데 갑자기 집에만 들어가면 어두운 마음이 들고 강폭, 참 강폭해지고 음란한 마음이 찾아온다면, 또 가족들에 대해서 막 서운하고 보기만 하고 원망스럽다면 우리는 그 사람과 싸우지 말고 그 뒤에 있는 마귀와 싸워야 합니다. 그 뒤에 있어서에는 왜 내가 이러지? 왜 이런 마음이 들지? 보이지 않는 실체에 대해서 우리는 강력하게 대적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영적 전투를 하기 전에 가장 먼저 알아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함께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하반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모든 사람들을 죄와 사망으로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는, 죄와 사망으로 인도하고 끌고 가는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명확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죠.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또 두 번째 알아야 할 것은 영적 전쟁에서 예수님께서 이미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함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칠 절 말씀 저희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에 있는 죄값을 다 치르셨고 부활하심으로 이미 사단에게 승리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이미 승리한 싸움을 싸우는 것입니다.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어요. 우리 안에는 예수님, 성령님을 주셔서 예수님 믿는 사람마다 안에 예수님이 계시죠. 우리에 있는 승리는 이미 승리를 따놓은 당상입니다. 그 하나님의 승리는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완전하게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말씀 새 번역으로 더 잘 나와 있어서 새 번역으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평화의 하나님께서 곧 사단을 쳐부수셔서 여러분의 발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심을 믿으십니까? 예, 여러분 승리하셨어요. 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승전가를 부르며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 이게 세 가지가 제일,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요. 영적 전쟁에서 마귀는 실체를 알고 대적하면 반드시 마귀는 우리를 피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적하면 마귀는 우리를 피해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이것은 성경에서 약속하신 바죠. 영적 전쟁에서 정말로 필요한 것은 먼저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는 자세입니다. 그리고 나서 마귀를 대적해야 되죠. 그럼 마귀는 우리를 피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울증, 조울증, 그 정신적인 질병 뒤에서 더 우울감에 깊이 빠지게 하고 더 절망하게 하고 심지어는 자기를 자해해서 죽고 싶게까지 하는 그 영향력에 대해서 우리는 대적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죠. 우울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어둡게 하는 악한 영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고 우리는 명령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한테 이렇게 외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싸울 것은 혈과 육이 아니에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함으로 위로하고 안아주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우울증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은 너를 정말로 귀히 여기셔. 너를 사랑하셔. 한 번도 너를 버린 적이 없어. 너는 괜찮아. 되지만 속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영향력을 대적해야 됩니다. 마음속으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자꾸 우울하게 만들고 반복적으로 힘들게 만드는 모든 어두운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고 우리는 그렇게 거기에 뒤에 있는 영은 단호하게 얘기해 줘야 합니다. 사단은 굉장히 집요하죠. 이미 패배했지만 영향력을 계속 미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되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에서 말씀한 이 말씀은 믿지 않는 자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극심한 핍박 가운데 있을 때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 하는 말씀이죠. 마귀는 근신하지 않고 깨어있지 않은 성도들을 두루 삼키, 두루 다니며 삼키려고 하죠. 깨어있다라는 것은 무엇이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계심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깨어서 사는 사람, 이 사람들에게는 마귀가 접근조차 못하죠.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까.
그런데 계속해서 근신하지 않고 잠자고 있고 내가 뭐 그냥 주님과 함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생활 가운데는 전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들에게 믿는 자들도 먹잇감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마다 여러분 분열의 소식들이 들릴 때가 있잖아요. 이간질의 이야기가 들릴 때가 있습니다. 돈에 대한 욕심의 이야기가 들릴 때가 있습니다. 정치이념으로 갈라진 이야기, 사단이 어슬렁 어슬렁 다니면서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될 교회가 계속해서 사단에 있어서의 이간질과 거짓말과 욕심과 다툼에 놀아나고 있으면 거기에서 계속해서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그때마다 근신하고 깨어서 사단의 영향력이구나 단호하게 끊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의 교회에서 그런 일들이 있다면 그 교회를 위해서 중보해야 됩니다. 주님, 그 교회에 있어서의 사단의 영향력을 끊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교회를 묶고 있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그러면 선포해 주셔야 돼요. 담대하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누군가의 부족함과 약점에 대해서 비난하고 비판할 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요, 그게 별로 기분이 안 좋습니다. 누군가에 대해서 얘기할 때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그때마다 마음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 번, 그 사람에게 왕따 당할 것이 두려워서 함께 맞장구를 쳐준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이 번, 그 사람의 얼굴을 노려보며 영혼을 어둡게 만드는 악한 영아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얘기한다. 이 번. 삼 번, 그 사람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고 그 뒤에 있는 영향력을 주는 이간질의 영과 어둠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적한다. 일, 이, 삼 번 몇 번이죠? 삼 번이죠. 삼 번. 사람하고 싸움하지 말고 마귀와 싸워야 되죠. 마귀는 거짓말과 이간질의 명수죠. 명수. 우리가 여기서 잊기 쉬운 것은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그 다음에 마귀에게 대적할지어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께 항상 묻고 그분에게 복종할 때에 우리는 단호하게 마귀에 있어서 있는 실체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무한하게 긍휼하게 여기셔 사람, 사랑과 자비로 대하시죠. 우리가 사랑과 자비로 충만하며 순종할 때 그때부터 마귀에게 단호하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 부활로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마귀는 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승리한 전쟁이니 근신하고 깨어서 마귀의 실체를 보시고 담대하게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귀는 우리를 반드시 피, 피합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는 영적 전투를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이게 이제 오늘 말씀의 중심입니다. 바로 전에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죠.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그리고 무기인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을 가지라. 우리가 여섯 개가 나오죠. 근데 이 여섯 가지가 무기인데 마지막 갑주가 하나가 나오는데 이것은 무기가 아니라 바로 기도라고 말합니다. 함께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영적 전투를 할 때 마지막에 정말로 필요한 것은 기도라고 말합니다. 기도는 전신갑주의 무게를 가진 자의 마귀를 무너뜨리는 실제적인 전투의 마지막 수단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영적 전쟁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먼저 따라해 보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모든 기도와 간구로 기도하라. 오늘 헬라 원어를 보면 일반적인 기도를 말하는 프로슈케가 기도와, 그리고 간절한 요청의 기도를 말하는 데시스라고 아, 라고 말하는데, 이것이 기도라는 동사가, 간구라는 동사가, 또 여기에서 기도하라라는 동사가 또 합쳐져서 기도와 간구로 기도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어에는 기도라는 것이 세 가지가 계속 나오죠. 즉 영적 전쟁을 위해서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기도를 다 꺼내서 쓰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어떻게 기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영적 전쟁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간절히 기도해라. 즉 집중해서 기도해야 될 때가 있죠. 근데 교회 밖을 나서면 순간순간 영적인 전쟁을 해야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한 번의 기도로 부족하죠. 계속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됩니다.
구세군 교회 창시자인 윌리엄 부스는 무릎 꿇는 시간은 전쟁 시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하루에 정해진 기도 외에도 대화를 하다가 그들의 답답하게 하는 어두운 영적인 실체가 보이는 그 순간 갑자기 기도를, 아, 갑자기 어, 대화를 중단하고 그때부터 기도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근데 윌리엄 부스의 가장 많은 기도는 주님, 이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소서였다고 해요. 즉, 이 사람의 영혼은 불쌍히 여겨 주시지만 마귀를 멸하러 오신 주님을 바라보며 영적 전쟁을 선포하며 이 모든 영향력이 끊기기를 기도했던 것입니다. 저도 매일마다가 영적 전쟁일 때가 있죠. 순간순간 기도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도 장례식을 갔는데 장례식 가면 영적인 전쟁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특별히 마지막 화장할 때가 가장 영적 전쟁이 심하죠. 그때는 부모님의 시신을 관에 넣고 화장하는 화로에 들어가는 것을 직접 보는 순간이거든요. 사랑하는 가족을 보내는 가족들이 그때 그 순간 이제 마지막 육신이 사라진다는 것 때문에 통곡하고 거기서 엄청 오열합니다. 근데 그때가 사단이 사람의 마음을 가장 깊이 파고들고 모든 것을 절망과 어둠으로 만드는 때입니다. 이게 깊은 절망이 있거든요. 그때 화장장 앞에서 느끼는 깊은 절망이 있어요. 근데 그때, 그때 제가 교역자들은 슬퍼하는 가족들의 마음을 충분히 동감하되 속으로는 절망과 사망에 대해서 영적으로 엄청나게 싸웁니다. 이 슬픔을 다 몸으로 받아낸 다음에 딱 의연하게 서 있습니다. 의연하게. 그리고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승리를 주시는 주님 하면서 이제 마음에 딱 준비를 하죠. 동감하시는 예수님, 함께 슬퍼하시는 예수님처럼 충분히 긍휼히 여기고 함께 슬퍼하되 마음속으로는 영적 전쟁을 선포하고 장군처럼 딱 서 있어야 합니다. 그때 죽음의 절망을 소망으로 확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교역자의 역할입니다. 딱 이제 보는 거죠. 그때 이제 오늘도 화장장에서 제가 잘, 제일 잘 부르는 찬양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입니다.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영혼이 주, 거기서 우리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이 찬양하면 점점 점점 막 통곡했던 분들에 있는 이 울음소리가 조금씩 조금씩 평안하게 바뀌어요. 예. 영적인 조금씩 역전의 현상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화장장에 선포하듯 그냥 이 장군처럼 크게 찬양하는 거죠. 찬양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천국으로 있는 소망을 바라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해줘야 됩니다. 동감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봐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사랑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함께 임하기를 바란다 하면서 딱 하면 마, 마음이 확 천국 소망으로 바뀌는 것이 느껴지죠. 이처럼 우리에 있는 모든 삶의 부분 부분들은 영적 전쟁이 보이지 않는 것이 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일터 순간순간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어두움이 보이거나 때로는 절망이나 슬픔이 보일 때마다 여러분 꼭 마음속에 딱 있어야 돼요. 충분히 사람으로 동감하고 긍휼히 여기되 영적으로는 강하게 대적해야 됩니다. 사단이 여러분에 있어서의 대적을 피해 갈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해야 되는 것은 성령께서 주시는 힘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어, 이렇게 얘기하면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마귀는 알되 하나님께 감동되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알 필요가 있어요. 정체를 알아야 돼요. 그는 속이는 자고, 그는 우리에게 참소하는 자며, 그는 이간질하고 우리의 삶을 어둡게 만들고 계속 절망하게 만들고 욕심부리게 하고 분을 내게 합니다. 계속해서 거기서 얘기하죠. 하지만 거기 마귀에 있는 정체는 알아야 돼요. 하지만 하나님께 감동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령 안에 있어야 돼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바라보고 그 승리하심을 믿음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취해야 합니다. 그 안에서 계셔야 돼요. 그러면 되게 담대해집니다. 성령 안에 있으면. 마귀 하면 성도들이 두려워할 때가 있죠. 하지만 대부분 두려움에 떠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마다 찬양을 많이 합니다. 찬양하면 마귀들이 떠나가죠. 예, 주님 차 높여드리는 것을 제일 싫어하죠. 그래서 기도하는 마음이 식어지거나 때로 두려움이 파고들 때 찬양하면 마음이 이렇게 확 커집니다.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성령님께 감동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담대함으로 우리를 채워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전쟁의 기도는 함께 싸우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기도는 마지막을 여러 성도를 위해서 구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영적 전쟁은 개인의, 개인의 싸움이 아니라 공동체의 건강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강건할 때, 내가 평안할 때, 내가 온전할 때 연약한 성도, 그리고 온전하지 않은 성도들, 두려운 성도, 영적 전장에서 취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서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서로. 그러니까 내가 평안할 때는 상대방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내가 용감해지고 내가 담대할 때는 연약하고 두려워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합니다. 저도 현대건설 아파트 이제 예배를 마치고 오게 되면 성도들에 있어서 있는 아파트 불빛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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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예. 그러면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그분에 대, 그분에 대해서, 그분들에 대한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제 가면서 보다가 집마다 이렇게 축복하기도 하고 보이면 얘기하죠. 때로는 어두워져 있는 부분이 있거나 볼 때 표정이 안 좋거나 건강이 나빠졌다는 소식을 들으면 그것으로 넘어져 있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어두워지지 않을 수 있도록 중보하고 이렇게 갑니다. 또한 대적하며 기도하죠. 영적 전쟁은 나의 필요를 넘어서 중보기도를 할 때가 정말로 큰 능력이 나옵니다. 우리에 있는 질병을 주님께서 치유해 주시지만 그 질병으로 인한 두려움과 염려, 걱정이 더 큰 영적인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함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만 그 뒤에 있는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적해야 합니다. 주님, 그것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도 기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영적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 기도 리스트를 좀 만들어 놓으시는 게 필요해요. 수첩을 만들어서 기도도 해주시고, 저도 이제 기도에 있는 아이패드에다가 써놓고 매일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어, 아프신 분들, 자녀들의 이름, 그분들에 있는 기도 제목들을 잊지 않고 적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예배 마치고 어, 또 나갈 때 그분들을 기도한 분들에게 있어서 또 화이팅 하고 외쳐주기도 하고 기도합니다 하면 또 새로운 힘을 얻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서로서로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영적 전투는 기도로 싸우는 전쟁이죠. 그러면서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항상 무시로 깨어서 기도하고 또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고 우리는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절대로 혼자 싸워서는 안 됩니다. 성령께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는 교회는 마귀가 두려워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럼 기도는 마귀를 떨게 하죠. 성령 안에서 함께 기도하는 교회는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가 함께 성령 안에서 마귀와 대적하며 기도하는 능력의 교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